네, 안녕하세요. 꽁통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레전드 요괴 메달을 소개해드릴 거라고 하는데요. 제가 레전드 요괴를 뽑은 게 아니고 개조를 했습니다. 이런, 이런 메달, 보셨, 이런 메달 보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메달이 있습니다. 황금색 메달인데 가판이에요. 그래갖고 제가 스티커를 띄어버렸는데, 혹시 레전드, 진, 정품에서는 레전드 요괴가 이렇게 황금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근데 얘는, 얘, 얘는 종족이 다 호걸로 나와요. 그래갖고 별로 쓸모가 없어서 얘를 개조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이렇게 짝퉁 메달이 또 있어요. 이백 원짜리 뽑기로 뽑는 거 있는데 얘도 다 종족이 호걸로 나와요. 그래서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별로 그렇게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 얘도 럭키스네이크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나와서 좋긴 하지만 얘도 원래 뽀로롱색인데 호걸족으로 나왔죠. 그래서 제가 뽑기에서 뽑은 거 하고 이런 짝퉁 황금 메달하고 좋아버렸습니다. 냠냠동자 있죠? 이 냠냠동자의 뒷면을 뜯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뜯고요. 그래서 이 황금 메달 뒤에다 이렇게 독, 레전드 도깨귀의 패턴을 만들었는데, 원래 무사냥을 만들고 싶은데 이게 도깨귀인지 몰랐어요. 그래갖고 만들고 보니까 도깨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긴 했는데 어쨌든 레전드 만들어서 좋긴 한데 이제 라벨지를 만, 이제 스티커 만들어서 앞에다 붙이긴 해야겠는데, 제가 보기엔 도깨비도 괜찮고 무사냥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동생이 싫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필요 없는 요, 일단 준비물은 자기가 만들고 싶은 요괴 메달의 패턴을 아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요괴 메달 있죠? 그런 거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만들고 싶은 패턴과 비슷한 거면 더더욱 좋고요. 그 다음에 커터칼과 순간 접착제가 있습니다. 순간 접착제가 필요합니다. 자, 어떻게 만드냐면 일단 자기가 만들고 싶은 요괴 메달의 패턴을 기억하고요. 패턴을 기억해서 커터칼로 자릅니다. 왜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보-, 만들고 싶은 그 요괴 패턴에 맞게 순간 접착제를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커터칼로 하실 때 조심해야 하는 게 좀 손이 다칠 위험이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이런 거 권장을 그렇게 하진 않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더 진짜 레전드 같이 하고 싶다면 뭐 뒤에 큐알코드 뽑아서 큐알코드 붙이시고 큐알코드 붙이시고 앞에다 그 스티커 뽑아가지고 스티커 붙이시면 거의 다 애들 속을 거라고 보는데 뒤에 스크래치 때문에 이런 안 속을 것 같네요. 네, 지금까지 깡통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